안녕하세요. 강사 박혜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육과정 설계자로서 미래교육 디자인하기에 대해 영어교과 사례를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난 여러 차시에서 언급되었던 2022 개정 교육과정의 추진 배경을 간단히 한 번 더 떠올려 본다면, 인공지능 시대의 디지털 전환과 국가 발전을 위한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인공지능 기초 소양교육의 중요성과 디지털 전환에 의한 교육 환경 변화, 대응이 요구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는 비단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래 교육 준비를 위한 국제적 동향의 점검과 반영이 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에 대한 요구 및 관점의 다양성 존중과 개별화 맞춤형 교육에 대한 요구 등이 고교학점제 등 미래교육 정책 실행과 맞물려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흐름은 국가교육과정이나 정책 등 거시적인 관점이 아니더라도 교육과정의 일부로서 교과학습에서도 중요하게 반영되어야 하는 지점인데요. 오늘은 각 교과에서 교육과정 설계자로서 교사의 역할과 권한, 그를 통한 인공지능 활용 및 융합교수학습 사례를 영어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차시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국가교육과정이 제시하는 내용 외에도 현장에는 교사가 교육과정 전공에 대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설계하고 실행해야 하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요. 교육과정 설계자로서 교과교사의 역할을 살펴보기 전에 교사교육과정의 정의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과정 문해력을 바탕으로 교육과정을 재구성하여 수업과 평가를 통해 학생의 의미 있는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실천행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간 교육과정 자율화의 움직임과 2022 개정교육과정의 학교 자율시간 도입 등을 통해 교사교육과정의 필요성과 근거와 실행의 관점에 대한 논의가 있어 왔습니다. 충실도의 관점에서는 교사는 계획된 교육과정을 정확히 실행하는 전달자의 역할이지만, 상호 적응 관점과 교육과정 생성 관점에서는 교사는 교육과정 사용자로서 교육과정 실행과정의 변화에 대해 유연하고 학교 현장의 특성과 학생과의 상호작용 경험을 반영하여 교육과정을 개발하는 주체로 인식될 수 있는데요. 바로 이 교육과정 개발자로서의 교사의 역할에 주목할 필요가 있게 된 거죠.
그렇다면 교육과정 설계자로서의 교사의 역할은 왜 필요한 걸까요? 그 이유들 중 교육과정이 준비와 고시를 거치는 기간 동안 사회와 교육 패러다임의 변화 등 시의성과 학교가 속한 지역적 여건과 학습자를 비롯한 교육주체의 특성, 고유성이 매우 유동적이라는 점을 들 수 있는데요. 그러한 흐름에 따라 인공지능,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이 학습에 적용되어 교육을 변화시키고 있고 학급 전체의 근접 발달 영역, 즉 학습자들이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와 현재 출발선의 차이가 기존 방식과 달리 개별 학습자 하나하나의 각기 다른 학습 경험과 특성으로 인한 출발선과 선호도를 충족하는 한 교실 안 다양한 근접 발달 영역을 인정하고 지원하는 교수학습의 실행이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얼마간 실현 가능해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기존 교과 융합 사례에 인공지능 영어 쓰기 첨삭 도구를 접목한 영어 쓰기 수업 사례를 살펴보며 인공지능 도구 활용의 첫걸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